사랑에 전부를 걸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굉장히 오래전에 나온 영화 중에 좋아하는 영화가 이프온리라는 영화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 이제 눈앞에서 사랑하는 연인을 잃은 한 남자가 그 이제 연인이 갑자기 되살아나요. 그러니까 영화의 뻔한 클리셰지만 그래도 그 뻔한 내용이 많은 분들에게 좀 공감이 됐고 또 어떤 분은 은혜를 받기도 하고 아, 나도 저런 사랑하고 싶다. 거기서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다 그 영화가 문득 좀 떠올랐냐면요. 되게 유명한 그 마지막 대사 있어요. 그 남자 주인공 이안이 사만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 긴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나 지금 이걸 말해야겠어. 그러니 꼭 들어줘. 첫눈에 반해 나는 너를 사랑하게 됐지만 이제야 내 감정에 솔직할 수 있게 됐어. 늘 앞서 계산하며 몸을 사렸지. 이 부분이 좀 와닿았어요. 늘 앞서 계산하며 몸을 사렸지. 오늘 너에게서 배운 것 덕분에 내가 했던 모든 선택과 나의 삶이 달라졌어. 너가 그랬고 정말 사랑했다면 인생을 잘 산 거라는 걸 배웠어. 네가 5분을 더 살든 50년을 더 살든 그건 상관없잖아. 사만다, 오늘 내가 아니었다면 나는 영영 사랑을 몰랐을 거야. 고마워. 나에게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줘서 또 사랑받는 것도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 자매들 이런 얘기 듣고 싶죠? <laughs> 네. 사랑을 하는 법을 알려줘서 고맙다. 그 영화의 핵심이 그거였어요. 사랑을 미루지 마라. 사랑에도 기회가 있다. 놓치지 마라. 사실 우리는 가장 가까운 영역에서 사랑을 놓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놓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의 사랑하는 사람의 사랑을 놓치기도 하고. 하지만 여러분, 사랑할 수 있는 기회 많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시간 동안 사랑하며 살아가기에도 모자란 시간을 살아가요. 그리고 지금 이제 청년의 마지막 청년의 때를 지나고 있는 여러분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선교하고 예배하고 소그룹하고 뜨거운 이 마지막 청년의 때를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사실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이 영원할 것처럼 늘 살아가고 자꾸만 사랑을 미루고 또 누군가를 향한 배려를 미루고 또 누군가를 향한 이해를 미루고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오늘 이 본문에서는 사랑을 미루지 않고 사랑을 다 쏟아낸 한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마리아의 향유 옥합을 부은 쏟아내는 사랑을 했던 이 한 여인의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누면서 우리의 사랑도 좀 이랬으면 좋겠다. 우리의 이 뜨거운 가슴의 중심도 이랬으면 좋겠다. 좀 몇 가지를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겁니다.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대가 지불을 해야 합니다. 지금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나사로의 삼남매 집에 예수님이 방문을 하세요. 근데 정황으로 보면 이 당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본격적으로 입성하시기 직전의 시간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정치범으로 몰려서 많은 사람들의 이 표적이 된 상태였어요. 내가 예수 잡겠다. 내가 예수 가만 안 둔다. 산헤드린 공의회가 지금 예수를 표적으로 삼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치범을 내 집에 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큰 부담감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집에 온다라는 것은 기쁨이기도 했지만 동시에는 이 정치적인 리스크를 안고 예수님을 초대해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이 지금 나사로의 집에 머무르고 계신다라는 이 소식은 금세 그 당시에 정보기관의 귀에 들어가서 집안을 압수수색할 수도 있는, 지금 본문 자체는 굉장히 평화롭지만 이 본문을 둘러싸고 있는 정황은 대단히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2청년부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이 사랑의 관계, 교제를 한다는 것은 참 뜨겁고 아름다운 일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분을 내 인생에 초대하고 초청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큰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린 이것을 많이 놓쳐요. 예수님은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선포를 하셨지만 이렇게 단서를 붙이시잖아요. 시험과 테스트를 통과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건 성경을 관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우리 삶에 모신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큰 위험을 감수한 일이기도 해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여러분이 십자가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길은 꽃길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십자가에 가까이 갈수록 훨씬 더 위험해지고요. 그분을 따라가면 따라갈수록 삶에서 때로는 마주해야 되는 불안한 상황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멀리하면 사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안전해요. 십자가를 멀리 해보십시오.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뒤흔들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적당히 신앙의 교양을 지키면서 불편함 없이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에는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용기를 내어서 뛰어넘는 대가 지불이 필요해요.
저는 우리 2청년부가 이 사랑의 경계선 앞에 놓였을 때 예수님께 한 발자국 더 나아가야 되는 상황, 그리고 또 나아가서 이제 2청년부가 국내 선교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가 선교 가는 이유는 뭘까요? 결국 사랑의 흘려보냄 아니겠습니까? 진짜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한 영혼에게 나이와 상관없이요, 그분이 얼마나 오래 살았든지 인생의 어떤 경험과 어떤 성공을 경험했던지 우린 압니다. 진짜 영혼의 유일한 종착지, 마지막 인생의 참된 목표는 예수님 한 분이라는 걸 우리는 아는 사람들이에요. 이걸 가지고 사랑을 흘려보내러 갑니다. 아마 그럼 우리는 늘 경계선에 마주하게 될 거예요. 내가 이 경계선을 넘어야 될까? 혹시나 내가 이 복음을 전했을 때 날 싫어하지 않을까? 혹은 팀 안에서도 그런 일들은 벌어지게 됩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파송하기 직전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나를 덧붙이셨는데요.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보고 내 제자인 줄 알겠다. 그럼 사실 이 선교팀의 첫 번째 사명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제자라고, 세상을 제자라고 여긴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대가를 지불해야 될 때, 경계선 앞에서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을 때 한 걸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빌런에게 한 걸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불편한 사람에게 한 걸음, 혹시라도 나와 성향이 다르거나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한 걸음, 그리고 예수님에게 한 걸음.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오늘 마리아는 그 위험을 감수했어요. 사랑하는 2청년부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위험을 감수해 본 적 있으세요? 무모한 한 스텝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사랑에는 영적인 시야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해요. 한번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여전히 마르다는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식사팀이잖아요, 지금 딱 선교팀에 <laughs> 식사팀이에요. 그리고 나사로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아마 회중에 이렇게 섞여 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뭐 잔칫날 이렇게 준비하는 일상 여느 집과 다름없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이때 마리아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마리아는 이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예수님의 발치 아래 머물러 있었습니다. 저는 어느 누군가가 아니 목사님, 마리아는 왜 일도 안 하고 왜 손님들을 돌아보지도 않고 왜 혼자 저렇게 예수님 옆에 있습니까? 라고 반문을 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마리아의 마음을 이입해 보면 제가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일지 제 아이들을 보면 이제 그 마음이 드는데요. 어제도 제가 이제 설교를 조금 이렇게 두통이 조금 와가지고 일찍 집에 갔습니다. 이렇게 샤워를 하고 앉아있는데 둘째가 이제 2학년이고 제법 크거든요. 근데 이렇게 찌대요, 저한테. <laughs> 자꾸 이렇게 몸을 막 비비고 찌대고 막 앉아있는데 막 이제는 좀 무거워가지고 엉덩이 꼬리뼈가 이제 안 좀 아프거든요, 여기가. 막 이렇게 막 이제 근데도 야, 너 좀 저리 가라, 이제 징그럽다, 이제 아들이에요. <laughs> 얘기를 하는데 둘째가 나 아빠 옆에 있는 게 좋은데, 나 아빠 옆에 있는 게 너무 좋아. 근데 제 마음이 녹더라고요. 이렇게 녹으면서 밉지가 않더라고요. 밉지가 않았어요. 예쁘더라고요. 예수님도 그러시지 않았을까요? 물론 일해야 되는 사람도 필요하고 분주하게 뛸 사람도 필요하지만 예수님은 마리아를 참 예뻐하셨던 것 같아요. 그녀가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 앞에 머무르고 있는 그 시간을 주님은 참 기뻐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 시대 많은 청년들이 이 발치에 앉아있는 신앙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선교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선교도 물론 식사팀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선교팀이 <laughs> 돌아가죠. 식사팀 마음에 어려움 갖지 마세요. <laughs> 식사팀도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축구전도팀도 있어야 하고 사역팀도 있어야 하고 벽화도 그려야 되고요. 이건 단순히 그 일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넘어서 이 일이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사랑하고 또 우리 선교팀을 세운 아주 너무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느 순간인가는 반드시 예수님의 발치 아래 앉아서 그분께 머물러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이 여인이 쏟아부었던 향유는 동인도산 나드인데요. 보통 1년치 월급의 연봉에 해당하는 큰 액수였습니다. 학자들은 추산하기로는 노동자들의 1년치 월급 한 3천에서 한 4천만 원 정도? 자, 그런데 이걸 조금 정황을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마리아가 나름 그래도 재정에 좀 여유가 있어서 그래도 작년에 샀던 집이 좀 올라가지고 여윳돈이 좀 있고 투자에 성공한 뭐 그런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집은 나사로의, 마르다의 집이에요. 역시 부지런하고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집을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집을 샀어요, 마르다가. 근데 그러나 마리아와 나사로는 지금 성경의 정황으로 봤을 때는 아직 출가를 못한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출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의 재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부모의 유산으로 남긴 결혼 지참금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학자들은 보통 얘기합니다. 결혼 자금이었어요, 마리아의. 이 향유 옥합은. 이 옥합은 여인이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그녀의 꿈과 미래였습니다. 가난한 마리아에게 이것은 인생 전부였고, 그러나 이것을 예수님께 깨어서 자신의 전부와 미래를 쏟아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 여인은 이걸 쏟아냈을까요? 이 이유를 오직 예수님만 알고 계셨습니다. 바로 7절인데요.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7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아, 이건 내 장례를 지금 준비하는 거다. 시신에 부패하지 않고 시신의 어떤 이 상태를 보존하기 위해서 당시에는 향유를 써서 보존하는 처리, 이 염하는 이 문화가 있었는데, 아무도 제자들도 예수님의 장래에 대해서 예측하지 못했지만 분명히 그 전에 예수님은 내가 죽는다, 나 떠난다, 제자들이 아직까지도 이해를 못했던 상황이었는데 유일하게 마리아만큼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한 영적인 이해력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2청년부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예수님 앞에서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가 이해하고 싶은 말만을 스스로에게 되뇌이면서 신앙생활할 때가 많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사명이 뭔지, 그분이 날 위해서 하신 일이 뭔지, 그리고 그분을 위해 산다는 것은 무엇인지, 진짜 예수님이 내 인생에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듣기보다는 내가 듣고 싶은 것, 내가 보고 싶은 것, 내가 이루고 싶은 것. 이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에 제자들이 했었던 것은 서열다툼 싸움을 하다가 지금 왔거든요. 누가 크냐? 네가 크냐? 아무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에는 어느 누구도 관심이 없었어요. 하지만 마리아 한 사람만큼, 예수님의 발치에 섰던 이 마리아 한 사람만큼은 영적인 이해력이 있었습니다. 영적인 시선이 있었고 시야가 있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예수님과 마음의 거리가 마리아는 굉장히 가까웠습니다. 밀착되어서 예수님 발치 아래에서 그분과의 교제를, 관계를 우리가 정말 많이 예배드리고 소그룹에서 그렇게 말씀을 많이 나누고 공동체에서 그렇게 많이 시간을 보내도 주님의 마음과는 거리감이 있는 상태로 종교 생활을 할 가능성이 우리에겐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안다라고 얘기하면서도 그분이 이야기하시는 사랑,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본질을 다 놓친 채, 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심지어는 스스로도 거부한 채로 살아갈 때가 많아요. 항상 늘 세상에서 사랑해왔던 이 방식이 조건적인 사랑의 방식으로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잘하면 받고 내가 한 만큼 받고. 사실 우리는 한 번도 제대로 전적인 사랑에 노출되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심지어 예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조건적으로 헌신하고 조건적으로 따라가는 이 신앙생활의 민낯이 우리에게 있어요. 조건부 사랑에 우리는 너무 익숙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마리아는 자신의 인생 전부와 미래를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렇게 다 드립시다. 그러니까 포인트가 아니고요. 그녀가 왜 이렇게 전 인생을 걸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그 궁금증, 그 질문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정말 그녀는 예수님께 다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분을 정말 사랑했어요. 그분께 전 인생을 다 걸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에 멀어져 있었던 한 사람, 가룟 유다는 이 완전한 낭비와 헌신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교회 안에도 얼마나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까? 야, 신앙생활 해봤자 남는 거 하나도 없더라. 그렇게 시간 내서 섬겨봤자 변하는 거 하나도 없더라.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 안 해주시더라. 왜 그럴까요? 그 안에 하나님과의 사랑이 빠진 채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왔던 거 아닐까요? 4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 가룟 유다가 맞는 말을 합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마리아의 이 향유 옥합을 깨뜨린 사건에 누군가가 찬물을 끼얹습니다. 아름다운 헌신이라고 모두 인정받아야 되는 이 분위기였지만 오히려 마리아의 이 헌신과 이 아름다운 낭비를 우스운 것으로 만들어버려요. 현장에서 마리아는 지금 거절감을 느낍니다. 싸늘해요. 오히려 나의 헌신이, 나의 열심이 주변인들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게 합니다. 거부감을 느껴요. 가룟 유다는 지금 왜 그럴까요?
가룟 유다는 왜 이 섬김과 헌신에 대해서 이런 냉담한 반응을 보일까요? 사실 가난한 자를 돕는다라고 하는 것은 명분이었고 진짜 가룟 유다의 동기가 있었습니다. 6절 말씀인데요. 요한은 그의 이중성을 꼬집습니다. 그 신앙생활의 이중성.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가룟 유다가 지금 불편했던 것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숨은 동기가 발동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일에 지나치게 분노하고 있다면 우리 안에 혹시 숨겨진 동기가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맞는 말을 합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 자존심 건드렸다는 거예요. 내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어요. 맞는 말을 하는데 그 공동체가 다 깨져요. 서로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덕이 세워지지 않습니다. 근데 다 맞는 말이에요. 다 정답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지금 뭐가 빠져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랑의 교제의 주고받음이 발치에 앉아있는 신앙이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는 300데나리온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계산은 했지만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가치 있는 삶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사랑하는 2청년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계산하는 신앙생활입니까? 아니면 가치를 붙잡는 신앙생활입니까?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요, 상반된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 앞에서 내가 정말 중요한 가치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지금 선교의 부르심 앞에서 내가 진짜 붙잡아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혹시나 연애 혹은 직장에서의 업무, 또 이 공동체 안에서의 신앙생활, 혹시나 우리 안에 계산하는 마음은 없습니까? 정작 중요한 가치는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그렇게 아까워하면서 성공에는 아낌없이 우리의 인생을 던지고 있는 모습이 있다면 그것이 진짜 믿음 맞습니까? 말뿐인 사랑 아닙니까? 그러나 오늘 마리아는 예수님의 가치를 받고 전부를 걸어서 예수님의 발치 아래에서 그 가장 귀한 자신의 인생을, 미래를 깨뜨립니다. 저는 오늘 이 마리아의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사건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좀 일으키길 소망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혹시나 내 마음 가운데 아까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닌가. 말씀을 좀 정리하고 싶은데요. 예수님은 그의 사랑과 사명의 무게를 지고 가시는 길을 이제 앞으로 쭉 요한복음 12장 후반부에서 걸어가십니다. 근데 그 바로 다음 부분에 보면 십자가 죽음을 눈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때 제자들의 모습을 살펴보면요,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고 잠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외로우셨을 거예요. 정말 외로우셨을 겁니다. 근데 그 정말 무거운 그 사명의 짐을 지러 가기 전에 이 마리아를 만나고 가거든요. 마리아를 만나고 가요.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는 목회자인 저도요, 때로는 번아웃이 올 때가 있습니다. 목회자인 저도요. 왜냐하면 저도 저의 마음의 크기도 있으니까요. 사실 뭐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됐지만 너무 부끄럽지만 한 지난주쯤에 저도 이렇게 약간 소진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누군가로부터 계속 이렇게 공급하고 누군가의 일상을 들어주고 삶을 이렇게 나눠주고, 그래도 가끔은 이제 담임 목사님이 저를 부르셨을 때 그분 앞에서 제 마음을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 인간은 다 외로워요. 고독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그때 예수님은 베다니를 들리셨거든요. 십자가 사건 시기 죽음 이전에 아마 마리아로부터, 마리아는 예수님의 사랑을 갈구했지만 마리아로부터 예수님도 아마 사랑의 이 터치를 예수님도 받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자들 심지어 3년을 같이 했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를 못했는데 마리아 혼자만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거든요. 그 예수님의 마음의 핵심을 꿰뚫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예수님은 그 베다니의 나사로 집에 머물어서 잠깐 거하면서 그 마음의 그런 사랑의 그 따뜻함을 아마 여기서 느끼셨지 않았을까. 저도 그런 때가 있거든요. 누군가를 찾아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의존하고 의지한다는 게 아니라요, 정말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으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동역자들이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베다니에 찾아가셔서 그분의 마음을 두셨습니다. 예수님의 필요에 민감하고 예수님의 마음에 밀착되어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베다니.
저는 이 청년부가 이런 곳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교팀이 이런 베다니와 같은 곳이었으면 좋겠다. 예수님이 그들 곁에 머무시면서 맞아, 내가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아, 이 마리아가 나의 죽음을 기념하고 있지. 그 어떤 성취와 성공보다도 예수님 또한 마리아의 순전한 사랑을 요구하셨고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예수님이 받으셨어요. 저는 우리 청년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발치 앞에 머무르셔서 예수님께 밀착하는 삶, 예수님의 그 마음을 붙잡는 삶, 동시에 우리도 예수님의 필요와 그 예수님의 마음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의 순전한 사랑을 여전히 요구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 앞에 그 이 예배 가운데 내 인생을 콸콸콸 쏟아드리는 그 한 걸음, 이 사랑을 예수님은 받으시고 십자가의 여정을 우리 주님은 시작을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의 순전한 사랑을 오늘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그리고 주님을 향한 그 마음 때문에 오늘 주님은 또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내가 주님께 무엇을 받을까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주님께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 이러면 우리도 마리아처럼 정말 풍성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때 주님, 마리아는 그 순전한 향유 옥합이라고 하는 결혼지참금, <laughs> 이거 쏟으면 나 결혼 어떡하지? 이거 다 쏟아내버리면은 내 인생 어떻게 되는 건가? 아마 마리아는 그걸 계산할 틈도 없이 주님 앞에 발치 앞에 앉아서 그분을 향한 사랑을 쏟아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랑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먼저 회복돼야 될 첫 번째 신앙의 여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요, 내게 있는 향유옥합이라는 찬양, 우리 예전에 참 많이 고백했던 곡인데 이 찬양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